얘들아.
안녕, 뽀로로.
어, 근데 있잖아.
근데 음
거기, 저기서 무슨, 뭐냐.
슬라임 같은 게 있다 그랬어. 한번 가볼까?
맞아, 근데 거기 안에 고무 있대.
어, 그래, 한번 가보자.
맞아.
야, 어?
우와, 어? 이거나 봐.
어, 그래. 아이고. 노는 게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친구들.
친구들 모여라. 어, 왜 이렇게 못 끼는 거지?
맞아?
뽀롱뽀롱. 어, 뽀롱.
어?
어, 뽀롱.
난 뭔가 차오른 것 같은데?
어, 어, 뽀롱. 어, 어, 뽀롱.
어떡해.
뽀롱. 아, 뽀롱.
어?
뽀롱.
어?
어,
안녕? 안녕, 이리야?
차례 덩어리가, 어, 뽀롱, 뽀롱.
여긴 어디야?
우와, 뽀롱.
안녕?
뽀롱, 뽀롱, 살려주세요.
안녕?
오, 뽀롱.
못 옮겨, 이제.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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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롱.
그치?
이 뽀롱 난 탈출한다, 뽀롱. 이야, 아이고.
응? 뭐지? 난 여기서 잠깐만 자고 가야겠다.
야, 뽀롱, 뽀롱. 뽀롱, 따따따따따, 방금, 방금, 우, 우, 우.
포로로 돼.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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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으짜, 으짜, 으짜.
지긋지긋해.
이것저것해도. 그래도 아침에 점심시간.
노아의 뽀로로 거기서 자니까 꿀잠이야?
어.
나도 자야지. 어, 자. 음, 배에.
아,
어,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지? 일단은,
자자.
그러게.
일단 자자.
근데 왜 내 배에 뭐가 낀 것 같은데? 괜찮겠지? 어, 어, 슬라임. 우와, 허허허. 앞, 짭, 짭. 어, 입에 못 여는 슬라임. 우와, 먹지 말걸. 뽀롱. 퇴퇴퇴. 우와, 퇴.
누, 누,
우와. 뽀롱. 뽀롱. 꽥꽥꽥꽥꽥꽥 꽥 꽥 꽥 꽥 꽥 꽥 꽥 음.
음, 음, 슈슈슈슈. 어, 어?
우와, 카. 이 슬라임을 갖고 가자.
잠깐만.
으짜.
여기가 어디야?
예, 오, 오, 봉봉봉 빨리 들어가자.
정말 이, 근데 그러다가 이쪽으로, 그러다가 다시 나와서 이쪽까지 갖고 가야지.
예, 뽀롱. 이우, 슈퍼 뽀로로 파워이다. 왜? 에이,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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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롱,
정말 이제 저거 갖고 간 다음에 그 다음 내, 그 다음 이것도 갖고 가야지.
뽀롱. 이 지긋지긋한 보물이 아니야.
제발.
이건 쓰레기. 굴.
그때 가져갔잖아.
근데 먹어볼까? 앞잡잡. 어, 이 붙는다. 어, 오, 이거 붙었어.
어, 이미 붙었다. 친구야, 넌 뭐하니? 으짜, 어? 이게 뭐지? 오, 내 발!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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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렇게 다 했더니 말이야. 킁킁킁킁킁킁, 흥치뽕, 흥치뽕.
형 근데 뭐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여기 아닌데 여기 와야지.
뭐지, 이거? 누가 있나? 한번 봐봐야겠어. 어, 우와! 누가 있나? 뽀로로! 우와! 뭘 같이 모이지? 어, 뽀로로! 뽀로로! 어, 어, 어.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유.
에, 뽀로로! 거기서 자면 어떡해!
이.
뭘. 마음에 드는 거다!